SEC 차기 위원장 자리 유력한 인물 중 한 명이었던 로빈후드의 임원 댄 갤러거가 공식적으로 거절 의사를 밝혔습니다. 사실 뭐 저희 입장에서는 지금은 누가 되든 간에 상관없어. 뭐 게리 겐슬러만 아니면 돼. 뭐 이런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누가 되든 간에 일단은 친암호화폐 성향의 인사가 될 것이라는 거는 변함이 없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뭐 정치인들이나 기업인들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닌데요. 그리고 결국에는 이 모든 결과가 차트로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좀 중요한 결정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에야 좋게 좋게 생각하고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시간 지나고 나서 후회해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차트 먼저 보시면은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제 조정 상태입니다. 금요일 저녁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기준으로 지금 오 퍼센트 이상이 갑자기 빠졌었는데 뭐 이거는 뭐 단순하게 그냥 개미털기라고 보시기보다는 지금의 시장 상황을 반영한 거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이 과열이 되어 있고 투자자들의 심리가 강하게 반영이 되다 보니까 뭐 뚜렷한 재료가 없는데도 상승이나 하락이 갑자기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죠. 일각에서는 당분간 계속된 횡보나 또는 하락까지도 나올 수 있다고 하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아직 트럼프 취임도 안 했고 사 년 정권 뭐 이제 시작하는데 워낙 오랜 기간 동안에 하방 압박을 받아왔고 다른 데서도 아니고 미국 정부에서 이렇게 전적으로 밀어주는 상황이 처음이다 보니까 시장 상황에 대한 뭐 평가나 예측이 전보다 조금 더 많이 갈릴 수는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이 상승에 대한 호재는 계속 있어 왔지만 오히려 차트가 그만큼 올라가지를 못했고 이제서야 제대로 평가를 받기 시작했고 상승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그 시작이 정부 효율부였다면 두 번째로 이제 백악관 내 최초로 직속기구가 설립되고 비트코인의 이 전략 자산을 추진한다라고 밝혔는데요. 대통령 직속으로 가상화폐 자문위원회가 창설될 것이고 관련 정책을 조정하고 전략적 준비자산 지정 법안 제정을 추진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 업계를 비롯해서 정치권에서도 가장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암호화폐에 대한 지침, 뭐 가이드라인이 없다라는 건데요. 쉽게 말하면 이게 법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예전에 이제 인터넷이 막 활성화될 즈음에 보면은 이 인터넷을 통한 사기가 정말 많았었습니다. 가상화폐 또한 지금 이제 법이 없다 보니까 관련 뭐 불법도 많고 사기도 많은데 게리겐슬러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그냥 암호화폐 업계 전체를 규제하는 방식으로 해결을 하려고 했던 건데 이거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가 못한 거죠. 뭐 예를 들어 온라인상에서 사기 거래가 많다고 해서 인터넷을 아예 없애버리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암호화폐 업계에 사기가 많다고 해서 암호화폐 시장 자체를 규제한다라는 건 구시대적 발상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만약에 이렇게 암호화폐 업계에 대한 이런 가이드라인, 정책이 잘 설정이 된다라고 하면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불안정성을 보완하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될 수가 있겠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에 따라 뭐 법도 발전하고 변화를 하겠지만 처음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자문위원회를 뭐 어떻게 구성하고 어떤 업체를 포함시킬지 논의 중이다라고 알려주면서 리플을 비롯해서 뭐 코인베이스나 크라켄 등 주요 기업들이 이 정책 입안에 참여를 하기 위해서 경쟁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동시에 SEC 차기 위원장 인선에 있어서도 지금 많은 기업들이 트럼프 당선인 인수위원회에 어필을 하고 있는데요. 가장 빠르게는 뭐 SEC 차기 위원장에 대한 인선이 먼저 들려올 것으로 보이고 이후에 이 자문위원회에 대한 소식까지도 들릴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이 해당 재료들 때문에 차트가 뭐 다이나믹하게 올라갈 것 같진 않은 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당장은 누가 되냐가 그렇게 큰 이슈는 아닌 거죠. 이후에 어떤 식으로 활동을 할지를 지켜봐야 됩니다. 차트는 당분간 일월까지는 지금의 움직임에서 뭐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러프하게 보면은 천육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겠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자문위원회가 정상 운영되는 거는 상반기 정도는 넘어가야 될 것 같고, SEC 같은 경우에는 소송건이 걸려있기 때문에 만약에 새로운 위원장 취임과 동시에 이 SEC 소송에 대한 것들이 만약에 취하가 된다라고 하면 차트 상승까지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달 정도가 남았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우선은 중간중간 뭐 급등락이 있더라도 여러분들 뭐 당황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고, 최근 들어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 이 차트에 워낙 심리 반영이 많이 되다 보니까 특정 재료 없이도 급등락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유의주시 뭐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중요한데, 여러분들 지금은 단돈 백만 원이라도 좀 투자를 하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만약에 리플이 지금의 열 배가 돼가지고 이만 원이 됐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시드가 백만 원이면은 천만 원이 되고 천만 원이면은 일억이 됩니다. 문제는 뭐냐? 그 다음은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여러분들 이거 파실 건가요? 아니면 뭐 사만 원, 육만 원, 팔만 원, 십만 원 그냥 한없이 기다리기만 하실 건가요?
중요한 게 뭐냐면은 물가 올라가는 속도가 더 빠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나마 일억은 넣어놔야 이게 십억 정도가 되는 건데 요즘에는 이 십억 가지고도 뭘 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트럼프 정권 뭐 이제 시작했는데 지금부터 조급해할 필요는 없지만 신나 있기만 하기에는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일월까지면 딱 오십 일, 삼월까지면 백 일, 여름까지면 딱 이백 일밖에 안 남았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 백만 원을 가지고서 오 퍼센트씩 딱 백 일이면은 일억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코인 시장에서 이 백만 원으로 일억을 버는 게 그냥 어려운 게 아니라 이걸 한 방에 벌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어려워지는 건데요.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이렇게 리플에 대한 소식이나 분석들 전해주는 건 좋은데 실질적으로 좀 돈이 되는 종목이나 이런 것들도 좀 알려주면 안 되냐라고 하셔서 제가 이 백만 원으로 백 일 동안 일억 만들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십일월 십오일 금요일이죠. 이렇게 종목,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는데요. 차트를 보시면은 고점은 낮아지는데 저점은 방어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여기서 추세선을 돌파하는 여기 십오일 다섯 시 봉 마감하는 여섯 시에 보내드린 거예요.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종목 이더리움 클래식. 그래서 반입 기준 육 퍼센트, 지금 목표가 기준으로 십이 퍼센트 수익 실현하셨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은 이걸 아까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돈을 벌기가 좀 어려워집니다. 왜냐면은 물론 여기서 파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근거가 있어야 돼요. 근거가 있으면 괜찮아요. 근데 없이 이렇게 떨어지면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이어서 보시면은 십일월 십팔일 월요일 있죠. 똑같이 보내드렸습니다. 진입가 이천백 원 이하, 목표가 이천이백육십 원, 손절가 이천 원 그래서 보내드렸는데요. 지금 구 퍼센트 세 시간 만에 수익 실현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또 보시면은 십구일 화요일이죠. 똑같이 상승 추세인데 여기서 조정받고 올라가는 여기 십구일 열한 시에 보내드렸는데요. 똑같이 들어가서 네 시간 만에 팔 퍼센트 수익 실현하셨습니다. 이어서 보시면은 이십일 수요일이죠. 아까처럼 고점은 낮아지는데 저점은 방어하는 모습인데요. 추세선 뚫고 올라가는 여기 이십일 열 시, 그리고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보내드렸고요. 칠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시면은 이십일일 목요일인데요. 똑같이 비슷한데 이게 고점은 낮아지는데 저점도 낮아지다가 더 안 낮아지고 여기서 방어를 하죠. 그리고 나서 올라갑니다. 여기가 이십일일 여섯 시, 이십일일 여섯 시. 그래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육 퍼센트 수익 실현하셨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백만 원을 가지고 매일매일 수익을 쌓아가서 여러분들 일억이라는 돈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저는 뭐 로또 하듯이 한 방에 일억, 한 방에 십억 이렇게 많은 욕심을 채워드릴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하지만 알려드리는 대로 꾸준하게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와서 수익을 만들고 자본 늘리고 원하는 목표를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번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조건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욕심이 많이 없으신 분들, 제가 말씀드린 이 수익이 좀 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관심을 안 가셔도 됩니다. 한 방에 두 배, 세 배 원하시는 분들 죄송하지만 제가 그 정도의 능력은 되지 않기 때문에 욕심이 많이 없는 분들 중에서도 알려드리는 대로 나는 잘 따라올 수 있다 하시는 분들, 이게 무조건 제 말을 다 믿으시라는 게 아니라 오해하시면 안 되고, 제가 말씀드리는 정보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원칙과 기준들 더해서 더 많은 결과를 만들어낸다면 당연히 좋은데 여기에는 근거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나는 욕심 많이 안 부리고 알려주는 대로 진짜 잘 따라와서 수익 만들고 내가 원하는 목표까지 정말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영상 멈추고 문자 보내세요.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번입니다. 정보라고 문자 남기시고 여러분들 통장에 수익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